뭐하고 있는거지? 뭐 <목소리> 일단은 그러면 먼저 일단 라면을 먹으러 올게요 라면 다... <목소리> 안녕하세요 <목소리> 어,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? 어, 상담할게 있어서 왔어요 아네 그러면은 지금 상담 가능하실까요? 네네 네, 저쪽 방으로 들어가시면 될게요 어, 요즘 반에서 소외당하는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어요. 음 그럼 잠하줄셋 방법을 써보는 게 어때요? 잠하줄셋이 뭐예요? 잠깐 멈춰서 생각하고 하나 둘 심호흡한 다음에 둘 자신이 상대에게 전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생각하세요. 셋 그리고 그 말을 전하세요. 아 그런 방법도 있군요. 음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친구한테 빨리 알려주러 가야겠어요. 안녕히 가세요. 혹시 힘든 일 있어? 어 어.. 애들이 계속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음, 왜 그렇게 애들이 내가 말하는 것도 내 말을 무시하고 안 들어주는 것 같아 많이 힘들었 내가 거기서 러 극복할 수 있는 드라마 신청 시간도 있고 그게 뭐야? 자.. 잠깐 멈춰서 한려는 마음이 가서 볼게마 그래 잠깐 감정이 욱할 때는 잠시 멈춰 진정하자 하나 둘셋 심호흡을 하고 둘 뭐라고 말할지 생각해보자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보자고 해보자 셋 용기를 내 실천해보는 거야 来吧，妞。 ]군요? 혹시 요즘에 뭐, 어떤 고민 있어? 아, 나 친구 가기도 해. 그럼 내가 장난한 짓을 알려줄게. 장난한 짓이 뭐냐면,